정확한 투자에 도움을 드리는 블록체인 with us. 안녕하세요. 아나운서 박윤미입니다. 3월 25일부터 시행되는 특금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동의대학교 최현호 교수님 나오셨습니다. 안녕하세요, 교수님.
네, 반갑습니다.
네. 자, 일단 매수를 결정하고 난 다음에는 어떤 거래소에서 구매할지 정해야 될 텐데요. 거래소의 옥석이 가려질 아주 특별한 이슈가 있죠, 교수님?
네, 맞습니다. 3월 25일부터 시행되는 특금법 개정안 때문인데요. 이번 개정 특정금융정보법, 즉 특금법에는 가상화폐 거래소, 즉 가상자산 사업자에게도 자금세탁 방지 의무를 부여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은행으로부터 실명을 확인할 수 있는 입출금 계좌를 통해서 영업하도록 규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
네, 그럼 지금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가상자산 사업자가 이 구체적으로 거래소를 의미하는 건가요?
네, 물론 거래소가 포함이 됩니다. 즉 암호화폐 거래소, 또 지갑 서비스 제공업체, 수탁 서비스 업체 등을 말합니다.
그럼 개인이 거래하는 경우는 어떤가요?
개인의 경우에는 방금 설명드린 가상자산 사업자 외에 전업 투자자나 또 하드웨어 지갑 사업자, 암호화폐 거래에 대한 조언이나 기술을 제공하는 이런 분들은 가상사업자가 아닌 것으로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.
네. 네. 자, 그러면 가상자산 사업자로 이 신고를 하고 수리를 받으려면 이 절차가 좀 까다로울까요?
네, 크게 세 가지 요건이 필요한데요. 금융정보분석원에 의하면은 이제 신고하는 절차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. 첫째, 정보보호관리체제 인증이라는 ISMS와 또 실명확인 입출금 계정, 그리고 대표자 및 임원의 자격 요건을 구비해서 제반 서류를 제출하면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네, 이렇게 본다면 은행에서 실명 확인 입출금 계정을 받기에는 그게 절차가 좀 쉽지 않아 보입니다. 어떤가요?
맞습니다. 해당 가상자산 사업자의 위험도나 안전성, 사업 모델 등에 대한 종합적인 평가를 통해서 실명 입출금 계좌를 발급하기 때문에 까다롭게 발급하는 것은 사실입니다.
네.
하지만 가상자산 사업자로 신고하지 않는다면 원화마켓에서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거래소를 제대로 운영하기가 어려울 것입니다.
네, 사실 기존에도 이 가상화폐 거래소가 꽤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, 교수님.
네, 네.
네, 그럼 지금 이 기존에 있는 거래소들은 어떻게 되나요?
네, 통계에는 없지만 업계 관계자들에 의하면은 약 한 100여 개에서 120개의 거래소가 운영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네.
이 가운데에는 현재 농협은행이나 신한은행, K뱅크와 같은 은행과 거래 계좌를 트고 있는 곳은 빗썸, 업비트, 또 코인원, 코빗과 같은 4개 대형 거래소밖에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네. 네.
따라서 그 외의 업체들은 6개월 유예기간 내에 늦어도 9월 말까지 반드시 은행 실명계좌와 자금 세탁 방지 시스템을 갖춰야 되겠습니다.
네, 그럼 교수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 문을 닫는 거래소도 좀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어떻게 보시나요?
네, 그렇습니다. 당연히 작은 거래소는 상당수가 문을 닫거나 또 영업을 축소할 것으로 여겨지는데요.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이제 옥석이 가려지기 때문에 더 안전하게 투자할 수 있다라는 장점은 확실할 것 같습니다.
네. 아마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습니다. 이번 이 특금법이 시장에 미칠 영향은 어떨까요?
네, 우선 정부가 이 특금법을 통해서 또 인정한 거래소가 생긴다는 것이기 때문에 시장이 제도권 안으로 들어왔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따라서 암호화폐에 대한 관심이 더욱더 커질 것 같고요. 그런 관점에서 코인 가격에 대한 변동성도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어집니다. 특히 올해 1, 2월에 암호화폐 가격이 이제 급등하면서 국내 거래소 4개에서 1 거래액이 약 8조 정도 거래액을 보였던 것처럼 향후에도 이 특금법 이후에는 거래 규모가 더 확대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.
네.
자, 이렇게 이제 변동성이 많은 시장에서 투자에 성공하시려면은 많은 고민과 또 학습을 통해서 또 전문가와의 상의를 통해서 현명한 판단을 하셔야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.
네. 네. 자, 오늘 특금법에 대해서 동의대학교 최현호 교수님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. 교수님 고맙습니다. BLOCKCHAIN with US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